자, 이렇게 해서 컬러를 다 했고요. 이렇게 해서 한 달 정도 되면 그레이빛이 납니다.
기계가 왔다 갔다 하잖아. 그 지가 뭐 알겠는 싶더라고.
그, 그거는 절대 안 해요. 지금 탈색을 한번 한 상태이고요.
아니 아들 나
이렇게 보면은 자, 한번 하니까 오렌지로 이렇게 빠졌어요.
아니 나는 이제 우리 며느리가 요 요 요 칠고 팔고 요 주민센터 없어가 집이 없어가 요 요 가면 집이 안 팔렸어.
여기에서 탈색을 한 번 더 하고 흰머리를 살려야 되니까 그레이로 염색을 할게요. 이렇게 하고
정말 우리 어려도 너무 좋지 마시고.
흰머리를 빼고 끝에 부분만 다시 염색을 합니다. 이렇게.
자, 해야지 아이고 있나.
뿌리 흰머리 부분은 놔두고요. 끝에 염색 있는 부분만 염색을 합니다.
밥 먹으면 자신가. 아니요.
이렇게.
혼자 그럼 네 명으로 몇 번 갔거든. 어, 혼자 아니고 그 친구하고 나는 안 가고 전에 돈은 갈락하니까 줄로 많이 써갖고 몇 번 되는데 남들 줄 서는 거 싫어하거든. 어, 그래가 난 한 번도 안 예?
요 지점요. 요 지점을 많이.
아니 맞지 나는요. 몇 번 상관없고. 아, 가, 가세요. 가야 낫지. 한 시간 반 보는데. 아니다, 그거는 그것도 예약제인데 겹치면 안 되니까 예약을 해야 된대. 근데 예약, 자기가 돈으로 보고 있는 상태니까 내가 전화해도 안 받는 거야. 전화도 안 하는 거야, 나는. 통화를 해야 되는데. 전에 막 문자도 있고 막 이래갖고.
신고도 안 받고.
아니다, 그래, 그거는, 그거는 오만 원 가서 보면 내가 이번에 뭐 한다고 근데 내가.
그걸 좀 다 물어보셨는 거야? 오만 원만 주고 삼만 원 주면?
어, 어, 그래갖고 내가 나는 사만 이렇게 내가 얘 마흔인데 내가 오만 원 보내야 되더라.
어.
근데 요즘 사람들 때문에 힘들인지 저 우리 딸내미 엄마가 친구 엄마가 그 그게 가가 봤는데 맨 처음에 돈 십만 원 했잖아요. 십만 원 했는데 뭉쳐갖고 다 돈 주고 했어. 오만 원 안 주고.
눈이 쌓였다는 느낌으로 탈색약을 많이 발라줘야 돼요.
봐봐, 내 거 거기 그 그 불러 그 밴드 맞았는데 알죠? 네. 아니 아니 이거 뭐 아니 돈 많이
나한테 물어보세요. 내가 해줄게.
거짓말 다 이거도 못 봐. 다 이거도 못 봐. 봐봐. 이건 가더라. 딸내미하고 같이 또 가고 친구 집도 가고 하던데 나는 가보질 않았어. 그 라인이 두 개라더라고. 찾아가려면 좀 해야 된다더라고. 근데 물어보고 확실하게 나는 안 가봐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다른 그 라인이 두 개라서 다른 데밖에 안 갔거든 또. 헷갈려갖고 사람들이 가는가 봐. 그거 팔 층이야.
그렇지.
네, 알아. 나는 신청해놨거든요. 알고 줄게. 아니 뭐 아니면 잘 되겠지 뭐.
아니 또 가가 한 번은 보고 뭐 안 맞으면 안 가면 되고 뭐 상관있나 뭐. 너가 맞을 수도 있고.
어, 자기가 맞는 게 편하네.
그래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 뭐 그냥 그냥 어,
그 은하가 지금 카페 사장님 봤는데 철학관 뭐 어디 뭐 잘한다고 뭐 그러는 거야.
어, 어.
지금 가보고 싶대. 어딘데? 이렇게 말하길래 한번 가볼까? 이랬다. 말로 내 가볼까 가볼까
뭐, 볼 거 있나? 볼 거 있나? 볼 거 뭐 있노?
궁금하잖아.
뭐 그냥 막 많이 이제 어려운 거 다 지나갔다. <laughs> 내가 봐줄게.
아, 우리 아들 딸은 언제 결혼할까요?
내가 뭐 어디 가보고 좀 안 가는 게 나아. 늦게도 나네, 늦게. 늦게까지.
요즘에 텔레비전에 유튜브 어디서
어. 정말 싫어요. 유명하더라고. 유명하더라고. 어, 나는, 나는 좋은 미술 없어 안 물어보고 다닌다. 물어보면 내 마음인지 몰라.
사람 사람 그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그래서 사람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안, 안 비싸고 이러니까.
그래 봐요. 그게 우선이 사람 다 있어요.
음.
그 월요일에 방송국에
여기는 그런 데는 아니다. 그래서 뭐 사람도 적고 예쁘게 해갖고 가라. 그래 하니까 뭐 이야기 많이 하더라고. 나이는 무조건 안 되겠나. 애기 정신 안 하고 애기 나이 있는 게 아니고 우리 나이 되는가 보던데. 이야기도 막 많이, 많이 한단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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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다 물어보고 한다더라. 우리 딸내미하고 친구하고도 가가지고. 예쁜 애들 하더라. 젊으니까 이제. 우리 딸내미 친구가 꽃집을 하는데, 꽃집. 그래가 이제 그런 거 물어보고, 뭐 또, 요새는 또 그거 한다니까 자판기로 해가 막 긴, 그래가지고 하나가 된장에 사람들 해가 나도 사는 것 같더라고.
뿌리만 빼고 탈색 한번 했는 곳에 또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빼줍니다. 그리고 탈색약은 흰, 흰머리에서 이렇게 보면은
그리고 그래갖고, 아, 그냥 나도, 나도 보는 데가 없어. 근데 진짜 너무 미국가 아니고, 예, 너무 미국가 아니고, 그냥 한 정도 안 비싸니까 부담이 없어.
이렇게 가지고
우리 저번에
예, 아, 있어요?
근데 거기가 무서워서
아, 너무 그랬어. 너무 마시지. 그래, 부산하니까 너무 안 맞는 거야. 애가지고 되겠지? 아, 그래 보니까 아픈다. 이거네. 어, 그래요? 어, 그래, 그래. 어, 어, 맞아. 어, 너무
자, 탈색을 두 번째 한 머리 스타일이고요. 이제 헹구고 와서 헹구고 와서 그레이 쪽으로 딥 그레이를 염색을 할 거예요. 흰머리 염색을 유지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자, 샴푸하고 나서 볼게요. 사모님이 다크 브라운 염색을 했는 상태에서 우리가 이쪽 라인에 두 번 탈색한 상태거든요. 자, 앞으로는 염색은 안, 안 하려고 그레이 염색을 하는 거니까, 자, 딥 그레이로 약간 블루 느낌을 좋아하시니까 딥 그레이로 염색을 해볼게요. 자, 위쪽에 뒤쪽에 탈색을 두 번 한 상태라서 오렌지가 있고요. 그래서 약지는 어떻게 하냐면은 뿌리 쪽에는 딥 그레이와 블루를 넣고요. 얘는 딥 그레이와 오에스피를 넣고 블루를 넣습니다. 뿌리 쪽은 조금 어둡고 뒤에는 조금 밝고 이러한 현상을 만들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컬러를 입혀보도록 할게요.
이 머리?
네.
음. 원장님 예쁘게 해주시는 솜씨가 실력이 워낙 좋으시니까.
이거 스타일을 나는 벌써 알거든. 원하는 스타일을 내가 벌써 아니까.
그렇게만 해도 이 고객 입장에서는 너무 감사하지.
네. 아, 미리 알아주니까, 그죠?
어, 그러니까. 그 아무리 설명해도 이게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면 막 서로 막 힘들잖아.
아, 대화 안 되면 그 답답하지. 피곤하고.
어.
네, 얘기하는 의도를 빨리빨리 알아먹어야 된대.
음,
그래서 데이터가 많아야 돼요. 경험치가 많아야 되는 거야.
맞아요.
네. 그래야지 이렇게 했을 때는 이렇게 나옵니다 라고 설명하고 작업을 들어가죠. 그죠?
역시 달라. 원장님 예쁘게 해주시는 솜씨가 실력이 워낙 좋으시니까.
이거 스타일을 나는 벌써 알거든. 원하는 스타일을 내가 벌써 아니까.
그렇게만 해도 이 고객 입장에서는 너무 감사하지.
네. 아, 미리 알아주니까, 그죠?
어, 그러니까. 그 아무리 설명해도 이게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면 막 서로 막 힘들잖아.
아, 대화 안 되면 그 답답하지. 피곤하고.
어.
네, 얘기하는 의도를 빨리빨리 알아먹어야 된대.
음,
그래서 데이터가 많아야 돼요. 경험치가 많아야 되는 거야.
맞아요.
네. 그래야지 이렇게 했을 때는 이렇게 나옵니다 라고 설명하고 작업을 들어가죠. 그죠?
역시 달라요.
다르죠?
음, 아니, 뭐 원장님 다르다고. 다른 분들한테는 함부로 뭐 이런저런 얘기 못하지.
응.
왜냐하면 자기가 원장이고 실력이 많은데 직분도 모르는 네가 왜 떠드냐.
아, 또 그렇게. 아, 그래, 그래야 그, 아, 그건 또 잘못됐고.
그런 분들도 계세요.
고객 응대를 해야지. 우리는 서비스이기 때문에 고객님한테 이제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도 알려주고 마음 편하게 해줘야지.
음, 음, 음.
그럼 안 가지 뭐.
뭐 가면 뭐 머리에 단백질이 없어서 어떻다.
아니에요? 사모님, 이게 있어. 사실은 자기들이 자신 없는 부분은 안 해요.
음.
고객, 우리도 교육을 할 때 만약에 실패보고 안 될 것 같으면은 다른 걸로 유도를 해요.
그리고 막 약점을 막 대놓고 막 뭐라 그러니까 나는 내가 왜, 어, 내가 왜 여기 돈 주고 와가지고.
뭐라 하죠? 그래.
설마 약점이 있어도 이렇게 좋게 얘기하면 모르는데 뒤에는 수식하는데 앞에는 뭐 시시해.
인성이 잘, 인성이 잘못된 거.
어, 그래서 어, 이 사람은 도대체 뭐냐.
응.
내가 그렇게 쉽게 보이나 싶어가지고 어, 두 번 다시 안 가지.
아, 그래. 기분 나쁘지.
어.
손님들, 요즘에 고객 응대 중에서 첫 번째가 뭐냐면은 손님들하고 공감을 하라.
음, 음. 그렇지. 근데,
공감을 하고, 그리고 손님이 나의 기술 보고는 오지는 않고 같은 공감을 하고 이해를 하고 사랑을 받고 싶어서 오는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그거는 모든 일에 다, 모든 걸 다 포함되잖아요.
요즘에는 더 많이 그렇게 됐는데
연애, 결혼, 사회생활, 직장생활, 뭐, 다, 다 그래야 되는데.
미쳤어요. 미쳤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뭐 하여튼 좀 몇 번 기분이 이상하더라고.
안 좋지, 그래.
어, 나는 한 번 가면 믿고 계속 가는 스타일인데 몇 번 가다가 안 되겠어.
응. 선을 넘는다.
어, 음, 음.
대화에서. 그럼 안 가는 게 맞지, 맞죠? 자, 이제부터 작업 시술할게요. 작업을 시술하는데 두피 뿌리 요 하얀 부분, 요 지점부터 먼저 합니다. 자, 항상 할 때는 ear point에서 백 라인 쪽으로 뒤로 당기듯이 합니다. 이렇게 해서 뒤쪽으로 섹션, 맨 처음에 했는 deep gray와 칠천 번 blue가 들어갑니다. Blue도 그냥 blue가 아니고 navy blue입니다. Navy. 뿌리 쪽을 이렇게 먼저 발라줘요. 자연스러운 gray를 만들기 위해서는 deep gray가 기본 바탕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빠졌을 때 자연스럽게 예쁘게 나올 수 있는 방향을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바르고요. 그 다음은 back에서 ear point 쪽으로, back에서 ear point 쪽으로 이쪽으로 당겨듯이 뿌리 쪽을 먼저 할 거예요. 하얀 부분을 먼저 하는 거예요, 지금. 어차피 gray로 나오는 거 진하게 gray를 낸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케라틴 단백질 노란색이 있으니까 보색을 잡아준다는 느낌도 있고요. 케라틴 단백질이 멜라닌 색소 노란색을 나타내니까, 자, 이쪽에 보면 벌써 gray가 먼저 나오고 있어요. 서서히 뒤쪽으로, 앞쪽을 항상 뒤쪽으로 좀 내보낸다는 느낌으로 항상 앞에 라인을 먼저 해줘야 돼. 뒤쪽은 항상 천천히 하셔야 돼요. 흰머리는. 자, 이렇게 하고요. 중간을 당겨서 ear point 쪽으로. 손님이 원하는 거는 앞으로 흰머리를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해서 하는 거예요. 지금 컬러가. 흰머리를 잡아주는 흰머리 염색.
팁을 다 발라갑니다. 크로스 체크는 수직으로 parting 떠서 하시면 되고요. 수평 parting으로 하고 항상 수직으로 체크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수직했으면 수평 parting. 두피는 어때요? 따끔따끔해요? 염색을 한 번도 안 했는데? 화끈화끈?
염색하자마자 따끔따끔 따갑 가렵고
응, 응. 아,
한지 오래됐어. 서른일곱 살 때부터 흰머리가.
면역색 체계가 떨어진 거야.
응. 그래서 어, 하면 뭐 하여튼 뭐라도 하면 머리 하면 가렵고 어, 하려 따, 따갑고 여름에는 땀띠 나.
벌써 면역 체계가 떨어진 거야. 화끈화끈화끈. Oh my god.
땀띠 나는 것처럼.
자, 일 차 작업, 일 차를 먼저 하고요. 그 다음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이 차 작업 요 뒤쪽을 할 거예요. 일 차 작업 먼저 끝낼게요.
음, 음, 음. 그래서 염색하고 좀 감사합니다.
음, 감사자. 그래서 뒤쪽을 바를게요. 뒤쪽 항상 염색 바를 때도 위쪽을 먼저 바르셔야 돼요. 위쪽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위쪽부터 밑으로 내려옵니다. 지금 좀 괜찮아요, 두피가? 좀 괜찮아. 내가 일부러 추천했어요.
많이는 안 써요. 한 이 정도? 음, 이 정도 딱.
이렇게 바르고 뒤쪽으로 넘길게요. 항상 체크를 하시고 뒤쪽으로. 그리고 염색은 항상 top부터 샥샥샥샥 발라서 옆으로 해줄게요. 얘도 발라서 옆으로 갈게요.
충분히 고데기 많이 하시죠? 아니요, 아니요. 저는 그치. 할 때 그 다이슨을 좀 많이 써요. 많이 사는 게 안
위에도 펼쳐서 골고루 바르세요.
사람들은 그거도 깜짝 놀라겠네 진짜로.
응?
식구들한테 보냈어요?
그렇지.
친구?
친구 동생 네모를 걸고.
<laughs> 나는 아저씨가 와서 깜짝 놀랐어. 끊을 거 없는데. <laughs> 끊을 거 없는데.
안 그래도 나도 커트 해달라.
아저씨를 먼저 봤잖아요 내가.
제가 맨날 잘라서 안 가서.
그거는 안 와도 돼. 어디 자른 게 어디 있다고. <laughs>
아,
되게 빨리 오네.
네, 그쵸.
흰머리 굵게 나올 거예요.
아, 그, 그, 그러고 나면 무슨 머리 나와요?
어.
이 주 뒤?
아니, 이제 지금부터만 머리 감을 때마다 물이 빠져서 이제 나오는 거지. 기분도 좋아질 거예요. 컬러가 조금씩 자꾸.
조금 오래 입고 싶으면 이틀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 감아도 되겠네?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응.
이틀에 한 번씩, 삼 일에 한 번씩 이런 식으로.
어, 감다가.
네. 컬러가 잘 입혀지고 있어요. 예뻐요.
음,
약간 네이비가 보여요.
음. 아, 눈이 나빠서 안 보여.
자, 뿌리는 아까 말한 대로 조금 어두운 딥 그레이에다가 네이비를 넣었고요. 자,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십오 분 있다가 샴푸하고 나서 볼게요. 지금은 염색을 다 하고 나온 상태이고요. 말려서 볼게요. 지금 오렌지가 없고요. 블루에 블루 블랙 같은 느낌이 좀 듭니다. 그리고 딥 그레이에 네이비를 섞은 색깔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컬러를 다 했고요. 이렇게 해서 한 달 정도 되면 그레이빛이 납니다.